다우존스는 십육 일 사상 처음으로 장중 사만선을 돌파했습니다. 인플레이션 둔화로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이란 전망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렸으나 장 막판 차익 매물 출회로 하락했습니다. 다우존스는 전일보다 영 점 일공 퍼센트 내린 삼만 구천팔백육십구 점 삼팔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나스닥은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만 육천육백구십팔 점 삼이로 마쳤습니다. 인텔의 주가는 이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보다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린 오천이백구십칠 점 일공으로 마감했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내린 십이 점 사이를 기록했습니다. stocktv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